자, 우리 더세움 친구들 안녕하세요. 2월 6일이에요. 토요일 큐티아이 매일 성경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사님하고 같이 볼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40절에서 41절 말씀인데요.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아, 겉을 만드신 분이 속도 만들지 않으셨느냐? 속에 있는 것으로 자비를 베풀어라. 그러면 모든 것이 깨끗해질 것이다. 아멘. 자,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속에 있는 마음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계세요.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께 예배하더라도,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기더라도 그 마음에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우리가 예배를 드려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해요. 그런데 그 안에 다양한 생각들이 막 찾아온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중요하게 여기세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하나님 앞에 사랑을 전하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마음을 지키게 해달라고 좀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도록 하나님 앞에 최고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정리시켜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고, 또 내일의 예배 드리는 것이 더 중요한 게, 예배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요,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고백이 내일의 예배를 통해서 나타나게 해주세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더세움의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전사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속에 있는 마음의 중요성을 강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정조준하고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백하는 더세움의 어린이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